고린도전서 14장 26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26절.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하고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만일 곁에 앉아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할지니라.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모든 성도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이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만일 누구든지 자기를 선지자나 혹은 신령한 자로 생각하거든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는 이 글이 주의 명령인 줄 알라. 만일 누구든지 알지 못하면 그는 알지 못한 자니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가장 중요한 성령 은사에 대한 결론이 질서를 지켜라, 덕을 세워라, 화평케 하라, 그리고 40절에 보는 것 같이 품위를 지키라, 이렇게 나옵니다. 모든 종교가 그렇듯이 종교는 자연 질서와 자연이라는 것이 담고 있는 내용보다 초월적이어야 맞습니다. 거기에는 기적이 있고, 거기에는 세상에 만들어내지 못하는 진리가 있고 생명이 있고 복이 있고 그래야 맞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하고 싶은 이야기는 원칙이 있어야 파격이 있을 수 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무대가 있어야 예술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무대가 춤을 추는 게 아니라 무대 위에서 무용수가 춤을 추는 것이죠. 무대가 있어야 연극을 하며 무대가 있어야 음악을 합니다. 예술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무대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말 표현에도 그 멋진 공연을 하면 좋은 무대였어 라고 말합니다. 무대는 종종 외면되고 잊혀지지만 무대가 있어야 그 위에서 예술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런 것들은 우리를 어디로 몰고 가느냐 하면 다 알만한 이야기, 질서가 있어야 된다, 덕을 세워야 된다, 절제해야 된다, 품위를 지켜야 된다. 그래놓고 여자들은 조용해라로 끌고 갑니다. 이게 웬 날벼락이나 싶지 않습니까? 갑자기 이 좋은 말 하다가 왜 여자를 잡고 늘어지는가? 디모데전서 2장으로 갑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부터 좀 길지만 읽어보죠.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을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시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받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알 수 없는 여자들에 대한 어떤 경고가 이 은사와 교회 안에서의 신앙 공동체에서의 지위, 또 그리고 어떤 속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얘기한 것 같이 이것은 무대 위에서 공연을 해라 그런 뜻입니다. 무대를 벗어나지 마라 그런 뜻이지 여자는 열등하다 그런 의미로 쓰여져 있지 않습니다.
이 디모데전서 2장에서 얘기하는 나라를 위한 기도도 평안을 위해서입니다. 왜냐하면 혼란과 사변이 일어나면 내용을 키울 틈이 없습니다. 살아남기에 급급합니다. 위기 때에 기적이 더 많지만 평화로워야 크는 겁니다, 사람이. 그러니까 이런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은 그저 신자로서 새롭게 출생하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야 하는 것이 더 본질적이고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나라를 위해 기도해라, 그 평안함을 위해서 기도해라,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라 하는 말이 나옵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함으로써 내 책임을 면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도 깊어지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경지에 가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 이런 무대를 상정해 놓고 이제 바울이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죠. 남자들도 서로 다투고 분노하고 싸우지 좀 말고 실제로 해야 되는 일 좀 해라, 그런 뜻입니다. 예수를 믿고 나면 예수를 믿은 게 뭔지, 자기 역할이 뭔지, 무엇을 해서 자기의 신앙을 제대로 한번 실천해 볼지, 이런 모험, 이런 시도, 이런 담대한 결단들은 없고 시비를 걸고 비난하고 싸우는 것으로 헛되이 시간을 소비하지 마라, 그런 요구입니다. 그게 왜 여자에게 가느냐? 여자에게는 바로 이런 문제에 대한 어떤 정황이, 조건이, 제약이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여자 보고 조용하고 순종하고 제한된 조건 속에 있어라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여자가 일이 적은 것이 아니라 가장 제한된, 가장 손해보는 지위 속에서 실제적인 일이 생겨난다. 여자들에게 하는 얘기입니다. 그것이 지금 이 디모데전서 2장 15절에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여자가 애를 낳는 겁니다. 남자가 낳는 게 아니고 여자가 낳습니다. 여자가 낳는다 그러니까 너무나 당연한 얘기를 한다 그렇게 얘기하시겠죠. 그러나 성경을 보면 성경의 가장 중요한 인물들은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성적 지위, 여성적 조건 속에 있습니다. 즉 이렇게 괄세받는, 제한되는, 배척되고 상대적으로 발언권이 없는 자리에서 일을 합니다. 모세의 어머니가 그렇습니다.
히브리인들은 당시 노예였고 사내 아이는 죽이라고 명령받은 자리에서 모세를 살립니다. 그래서 더 이상 기를 수가 없어서 강에 버리고 누이가 미리암이 쫓아가서 보죠. 어떻게 되나. 누가 구합니까? 바로의 딸이 구합니다. 그는 물론 바로의 궁에서 왕자로서 크지만 왕자로서 훈련받은 것이 나라를 구하는데 어떤 도움이 되지 않고 그는 양쪽에 다 치이는 꼴이 됩니다. 바로의 궁에서는 그가 히브리인이라는 걸 알게 돼서 외면을 하게 되고, 동족들은 그가 저 권력자에게 붙어서 살던 기생충이라고 해서 외면을 합니다. 그래서 그는 오갈 데 없이 미디안 광야로 쫓겨가서 목자죠. 그냥 40년을. 언제까지죠? 하나님이 부르실 때까지입니다. 모세에 대한 위대한 기록들은 다 그렇게 모세가 입지전적으로 내어놓은 어떤 조건 위에 서 있지 않습니다. 이런 최악의 조건 속에서, 즉 무대 위에서 제한된 조건 속에서 예술이 만들어집니다. 한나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한나는 그 애를 못 낳아서 하나님께 울부짖죠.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을 낳죠. 사무엘의 가치는 사무엘이 이제 이 부족 사회였던 이스라엘을 왕국으로 만드는 일에 중요한 일을 하는 마지막 사사가 됩니다. 그는 사울을 왕으로 세우고 또 다윗을 왕으로 세우는 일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중요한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그는 그렇게 이 애 못 낳던 여인으로부터 태어나 그 여인이 주면 다 바치는, 그 받아봤자 소용없는, 그러나 가장 중요한 일을 하는 거죠. 가장 필요해서 기도하고 어차피 받아도 자기가 못 써먹을 여성적 지위, 여성적 조건이라는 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세상과 다른, 세상이 가지는 가져야 되고 이겨야 되고 라는 조건과 정반대의 조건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심으로써 우리가 처해 있는 현실에서 보이는 모든 것, 그것보다 훨씬 큰, 그것을 아무리 쌓아도 그리 갈 수 없는, 그것을 뒤집어야 되는 것으로서 우리로 하여금 보이지 않는 것, 보이는 것과 상대가 되지 않는 것에 대하여 우리에게 이해를 주시고 경험을 주시고 실제로 우리를 키우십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밧세바가 솔로몬을 낳는 것이죠. 마태복음 1장에 나오는 족보에 의하면 그것은 밧세바라고 들어있지도 않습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습니다. 환장할 기록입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습니다. 누구 애인 겁니까? 그러니까 그런 조건 속에서 성전을 짓는 겁니다. 기이하지 않습니까? 밧세바의 입장에서 생각하십시오. 다윗의 입장에서 그가 어떤 잘못을 했고 말이 안 되는 짓을 했고 말고 밧세바의 입장에서 보십시오. 그 기가 막힌, 그래서 족보에 이름이 못 오르는 우리아의 아내로 올라오는 그 조건으로 성전을 짓습니다. 마리아는 어떻게 된 거죠? 처녀가 낳는 거 아닙니까? 동정녀 탄생을 초월성을 강조하고 기독교의 그 우위성을 강조하는 데는 많이 쓰면서 그게 얼마나 기가 막힌 이야기인가라고 이해하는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마리아는 뭐가 되는 겁니까? 마리아는 망신입니다. 처녀가 애를 배도 할 말이 있다고? 이 말은 우리에게서 긍정적으로 쓰이지 않는 말 아닙니까? 어떻게 처녀가 애를 낳겠습니까? 그 당시에 이해할 수 없는, 그것도 유대인으로서 말이 안 되는, 그렇게 그 조건으로 예수가 태어나는, 말구유에 눕는, 십자가를 지는, 여성적이라 말이죠. 그러니까 여성들에게 잠잠해라, 외면되고 속박되어 열등한 지위를 감수해라라고 하는 것은 여성들은 남성들보다 못하다는 얘기를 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은 얼마나 여성적이냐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서 여성적이라는 건 감성적이라는 얘기 아닙니다. 얼마나 우리 이해와 동떨어짐으로써 얼마나 굉장한 것인가 상상을 해보라 그런 겁니다. 세잔의 사과라는 책이 있습니다. 세잔이 자기 아내를 사랑해서 자기 아내 초상화를 여러 개 남겼습니다. 열 몇 개인가 남겼는데 그 중에 하나도 제대로 된 그림이 없답니다. 포즈가 좀 거북한, 민망한 포즈고 그림도 이렇게 이쁘게 그려져 있지 않고 그리다 만 것 같이 되어 있는데 그 해설이 기가 막힙니다. 그 해설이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게 구라라 할지라도 재미있습니다. 뭐가 <laughs> 재미있느냐? 아무리 아름답게 그려도 아내의 아름다움을 다 표현할 수 없어서 못나게 그림으로써 아름다움이라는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삼삼한 구라죠? 그게 예술입니다. 그게 예술이죠. 무대가 올라왔다 내려갔다 하는 게 아니라 무대 위에서 작품을 만들어야죠. 여러분이 신앙의 현실 속에서 제일 많이 오해하는 게, 여러분은 무대가 바뀌기를 바랍니다. 무대가 뭐가 되기를 바랍니까? 물침대가 되거나 유람선이 되거나 무슨 왕관이 되거나, 무대가 여러분의 내용이 소유가 되기를 바라지 그 위에서 춤을 출 생각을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 무대와 배경이 여러분에게 요구하는 그걸 해야죠. 고난, 원망, 불운, 비극. 거기서 여러분이 예술을 하려는 겁니다. 예수, 예술, 예술을, 예술을. 얼마나 기가 막힌 요구입니까? 여성성, 말이 안 되는 조건, 할 수 없는 조건에서 누구같이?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같이, 한나같이, 밧세바같이, 마리아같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 최고의 절정이 예수죠. 십자가에 죽는 겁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내려와 보라를 감수하는 겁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소서. 저들이 자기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나이다. 그거는요, 잘난 척하는 표현이 아닙니다. 내가 얼마나 관대한가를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걸로 상대방을 말문을 막히게 하거나 상대방을 놀래키거나 상대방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기가 막히죠. 여러분, 우리는 보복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기를 다 납득시킬 필요도 없습니다. 자기 역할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무대입니다. 좋은 무대였어. 그것은 좋은 공연이었어. 좋은 작품이었어. 와 같은 표현 아닙니까? 우리는 계속 무대를 바꾸고 싶죠. 조건을 바꾸고 싶죠. 그래서 결국은 아무것도 안 하고 지나가고 싶은 거죠. 그렇게는 못합니다. 하십시오. 여러분의 조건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요구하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사극을 원하는지, 코미디를 원하는지, 비극을 원하는지 각각 주어진 것이 다르겠죠. 멋지게 하십시오. 무엇이 제일 위대합니까? 자기가 하는 것이 제일 위대합니다. 자기 작품을 만드십시오. 다른 사람에게 편승할 수 없습니다. 각각 자기의 길을 걸으십시오. 고린도후서 4장에 의하면 이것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아무도 이렇게 연결해서 보지를 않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5절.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렇죠. 예술을 하십시오. 얼마나 비극적인 역할을 맡았는가, 얼마나 결말이 말이 안 되는가, 2차적인 문제입니다. 거기에 예술, 작품, 여기서 말하는 생명, 진리, 예수를 아는 믿음을 담으십시오. 예술이 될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좋은 작품 찍고 와서 나 억울해, 나 저 간신 때문에 죽었어, 그렇게 말하는 배우를 보셨나요? 저 악역이 제대로 못하는 바람에 나 아주 연기하기 힘들었어, 그렇게 말해야 옳은 거 아닌가요? 이어볼까요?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렇죠? 죽음으로 가는 길을 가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무대입니다. 세상이 이길 것 같고 우리는 밤낮 지는 것 같습니다. 여성성이 그거 아닙니까? 여자들은 남편 잘못 만나면 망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 할 겁니까? 누구 부인이죠. 남편을 섬기고 그 제약 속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제약 속에서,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바와 같이 성경은 그 안에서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일 다 했답니다. 그러니까 제한일 수 없습니다. 그건 위대한 조건입니다. 시나리오고 각본이죠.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 연극에서는 지고 억울하게 피를 토하고 죽어가고 관객들은 눈물을 흘리며 박수를 칠 것입니다. 고소해서 박수 치는 거 아니고 너무 위대해서 우리가 죽어버리는데도 우리를 찬양할 것입니다. 그건 죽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드러낸 메시지요, 본문이요, 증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실이죠. 늘 현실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현실은 늘 우리가 망하는 것 같고 우리가 지는 것 같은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여성적 지위에 있습니다. 교회가 말이죠. 교회는 권력을 가지지 않습니다. 교회가 권력을 가졌던 때가 있었는데 유익한 게 하나도 없었다고 교회사가 증언하는 것입니다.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 모든 것들이 자신에게만 유익이 아니고 세상의 유익을 위해서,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랍니다. 모든 비극까지 포함해서 말입니다. 절망과 원망까지 포함해서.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이건 사실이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이 길을 열어놓으셨고 바울이 따라갔고 저도 따라왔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세상에서 늘 손해보는 지적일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 것을 경멸하기도 하고 예수 믿는 것을 오해하기도 하고 비난하기도 하고 그것을 근거로 하여 우리에게 더 많이 뒤집어 씌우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는다는 것이 폭로된 순간부터 질 수밖에 없습니다. 나 예수 믿지만 이건 못 참겠어. 나 잠시 잠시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고 가서 난장판을 벌이고 돌아올 수는 없는 일입니다. 그것이 손해보지 않습니다. 예수 믿어서 너무나 억울해, 그런 말은 없습니다. 그는 작가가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준 조건입니다. 억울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예술이고 믿음이고 순종이고 기적입니다. 우리의 증언이고 책임이고 명예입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연말이 되면 각종 연기상을 주는데 남우주연상, 여우주연상, 남우조연상, 여우조연상, 작품상, 신인상 뭐 이런 것들을 줍니다. 작품에서 죽은 사람들은 못 받는 건가요? 죽어서 참석 못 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현실에서 보는 겁니다. 우리 다 주 앞에서 이 상을 받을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작품 속에서 어떤 지위에 있었는가, 얼마나 억울했는가 하는 것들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자리에 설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히려 더 깊고 굉장한 역할이었다는 것을 깨달을 것입니다. 빨리 알아야죠. 빨리 알아서 예수께서 걸으신 그 길을 성경이 우리 모두에게 요구하는 것 같이 아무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예, 붙들리셔야 됩니다. 그것은 추상명사로 얘기하는 제자도여서는 안 됩니다. 그런 각오, 주장, 고백이 아니라 모여서 떠드는 말로 하는 제자도가 아니고 여러분 각각의 생에 있는 기가 막힌 현실들입니다. 자식들 말 안 듣고 아프고 남편은 돈 안 벌어오고 아니 못 벌어오고 고함만 지르고 그게 그 자리를 가야 되는 겁니다. 어떻게 가셔야 된다고요? 잘 웃으시고 순종하셔야 됩니다. 여자들만 그러라는 얘기 아닙니다. 우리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 현실 속에서는 그런 조건을 우리의 증언을 위하여 하나님이 요구한 무대라고 이해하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에 모이시면 연기자들이 모인 것 같이 구르셔야 됩니다. 이번 작품 어때? 힘들었지? 야, 연기 잘하던데? 이래야죠. 넌 왜 밤낮 그런 역만 맡냐? 그렇게 얘기하는 건 빙신 같은 소리입니다. 자기 인생을 이해하지도 못하고 살아내지 못하는 사람만 이런 심사위원, 해설을 합니다. 자기 인생을 사는 사람은 남의 인생을 비난할 틈이 없습니다. 각각의 인생을 사셔서 여러분 얼굴에 광채가 나시는 여러분의 삶이요 실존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우리의 생애에 무섭게 도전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멍청이를 만들 생각이 없으시고 방임하실 생각이 없으십니다. 타협하지 않으시겠다고 이스라엘 역사 내내 선언하셔서 벌주고 책망하고 혼쭐 내셨습니다. 지금까지도 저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인도하심 밖에서 헤매고 있습니다.
경고가 되어야죠. 하나님 순종하게 하시고 깨우치게 하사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이 일하시는 기적과 증언과 용서와 축복으로 채우는 우리의 삶이 되어 반갑고 기쁘고 간증이 있고 위로가 있고 격려가 있는 실제적인 신앙생활로 함께 되고 하나 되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사회와 이 나라 앞에 빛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